자, 십구 세기의 역사 과정에서 자, 프랑스 카페는 예술과 문화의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서 어떤 역사가나 작가도 이 고상한 시설에 그의 존경을 표현하길 간과하지 않았다. 아, 그러니까 이제 프랑스 카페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내용인데요. 자, 여기서 자, 존경하다, pay a respect라는 표현을 쓰면 되고, 자, 간과하지 않았다, neglect라는 단어를 또 사용하면 되겠죠. 자, in the course of nineteenth century, the French cafe, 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서 여기를 음, so that 구문의 표현을 사용하면 되겠다. 그죠? 음, 이쪽이 so, 이쪽이 that절. 자, 그러면은 that절의 동사는 자, 존경을 표현하기를 간과하지 않았다. 음. 그러면 이제 neglect to pay a respect, neglect 다음에 동사 붙이려면 to 하나 붙여주면 되니까 여기가 주어. 근데 이제 no라는 표현을 써야 되니까 no historian or writer 이렇게 사용해주면 되겠죠? 음. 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다. play 어, 중요한 역할을 하다라는 표현이 바로 play a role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면 되니까 자, 그래서 play important role, 시제는 과거죠. so라는 표현은 형용사 앞쪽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사용해 주면 되겠고요. 자, so 다음에 그 명사가 들어갈 때 쓰는 방법은 so, 형, 어, 명의 순서로 써줘야 되겠죠. That 나왔고 그럼 이제 주어 여기만 써주면 되겠다. 자, has neglected 현재 완료 시제 써주라고 했으니까요. 그 다음에 his respect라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는 그가 나를 계단에서 거의 밀어 넘어뜨릴 정도로 그렇게 서둘렀다. 자, 서두르다는 표현 be in a hurry라는 표현을 쓰면 된대요. 자, 그러면 he was 어, was in a hurry. 근데 여기서 such라는 표현이 들어가려면은 어디로 들어가야 되겠어요? 관사 앞쪽으로 들어가야죠. 여기에 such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아시아는 매우 커서 Asia is so large. 다른 부분들이 매우 다양한 종류의 기를, 기질을, 아, 기후를 가진다. 음. 자, 이것도 so that 용법 사용해, 사용하면 되겠죠? 자, Asia is so large. 아, 근데 large 대신에 big이라는 표현을 썼네요. So big that, 자, 가진다가 동사고 다른 부분들이 주어가 되니까 different parts 어, have 이렇게만 써주면 되겠다. 자, 남부 아시아는 좋은 농경지를 가지고 있다. 어, 여기 있죠. Southern Asia has good farmland. 그러나 자, 먹여야 할 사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그러나는 but이 이미 들어가 있네요. 자, 그것은 매우 가난한 지역이다. 매우 뭐뭐해서 뭐뭐하다. 역시나 또 so that 용법 사용하면 되겠죠. 뭐 배, 어, 먹여야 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다. 자, 뭐뭐가 있다 없다라는 표현을 사용을 하니까 어, 존재 구문 사용하면 되겠죠. 그죠? 음. But there are, 이제 so that 용법이니까 so many people, 네, 먹여야 할 투부정사 들어가는 표현이죠. 뭐뭐 할 어, to feed that, 그러면 이제 so that 용법이 만들어지는 거지. 자, 우리는 그들이 쉽게 따를 수 있는 매우 분명한 지시를 주어야 한다. 자, 그러니까 그들이 쉽게 따를 수 있는 매우 분명한 지시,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자, 쉽게 따를 수 있는 이 동사, 그들이 주어, 그러니까 that절, 그러니까 such that 용법 사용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자, we should give. 자, such가 들어가야 되니까 such는 어, 형, 명의 순서로 가죠. such 다음에 어, 형, 어, easy, 어, 분명한, clear, such a clear instruction that they can easily follow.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such that 용법에서 이러한 such가 그러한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이거는 such that 용법이라고 말하기는 그래요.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절 that이에요. 자, 그런데 이 such라는 단어는 그러한이라는 뜻이지만 매우라고 우리가 많이 해석한다는 거, 어, 그거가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뒤에 such 다음에는 어, 형, 명. 자, 가게를 시작하는 것은 많게는 이만 달러를 요구한다. 자, 우리 많게는 이라는 표현 여기서 숙어로 배웠죠? 어, as much as 아니면 as many as. 근데 여기는 이제 돈이니까 셀 수가 없죠. 그러니까 as much as. 자, 요구한다가 동사, 음, 이만 달러가 목적어고 가게를 시작하는 것이 주어가 되죠. 근데 여기 이제 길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 주어는 없고, 그러니까 여기는 동명사 주어를 쓰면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starting up a store, 그다음에 이제 동사 쓰고요. 자, 동명사 주어는 당연히 단수 취급해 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requires. 자, 많게는 as much as 음, 그 다음에 이십만 달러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요. 자, 너의 자동차는 너가 그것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한 만큼 매우 많이 운반할 순 없다. 어. 그러니까 이제 너의 자동차는 여기가 이제 주어가 되고 어, 운반할 수 없다가 동사가 되죠. 그러니까 cannot carry 사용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매우 많이. 자, 몸, 매우 많이. 근데 어, 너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한 만큼 매우 많이. 그러니까 뭐뭐만큼이라는 표현 들어갔으니까 우리 원급 비교 배웠던 as 또 사용하면 되겠다. 그죠? 음. 그러니까 너 근데 생각하다가 동사, 어, 너가 주어. 그 다음 그 안에 뭐뭐 할 수 있다고. 어, 라고니까 또 that절 쓰면 된다라고 탁 펄떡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주어 또 동사. 자, 써봅시다. Your car cannot carry. 자, 그 다음에 원급 비교 사용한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as much. 여기 many보다는 셀 수 없는 개념이니까 much 사용하면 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as much as you thought. 자, 여기 근데 이제 시제가 시제가 이걸 과거 시제를 써줘야 돼. 현재 시제가 아니라 네가 생각한 만큼이 아니라 어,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만큼 시제가 과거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as much as you thought that, 자, it could. 음. 그렇게 되면 요 could는 대동사가 되겠죠. 대동사. 그래서 could carry 이렇게 사용, 요거 대신에 carry가 이제 앞쪽에 있다 보니까 대동사를 사용한 겁니다. 자, 너는 너가 젊은 동안 너가 할 수 있는 한 많이 배워야 한다. 음. 또 어디서 많이 들어본 표현인 것 같아, 그지? As much as possible. 가능한 한, 뭐뭐 할 수 있는 한. 음. 자, 많이 배워야 한다. You must learn. 역시나 또 배우는 개념이니까 이제 much를 사용해 줘야 되겠죠? As much as you can. 너가 젊은 동안 while 표현 사용해 주면 되겠죠? While you are young. 자, 하루의 과정에서 몇몇의 너의 아는 사람들은 너무 지쳐서 라는 얘기는 너희 주변 사람들이 너무나도 지쳐해서 너에게 미소를 줄 수 없을 것이다. 그들에게 너희 것 중에서 하나를 주어라. 그들에게 이제 미소를 띄워주라는 얘기예요. 어떤 사람도 자, 미소를 줄 남을 것이 남은 것이 없는 사람들보다 매우 많이 그것을 필요로 하지는 않는다. 자, 그러면 일단 문장 구조가 좀 복잡해 보이는데, 자, 주어 동사 목적어부터 다 따져봅시다. 자, 필요로 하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need 표현 쓰면 되겠고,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누가, 어, 그러니까 무엇을, 그것을.
미소를 의미하는 거고요. 자, 어떤 사람도 여기가 주어를 주어가 되겠죠? 자, 매우 많이 much 사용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as 들어간 거 보니까 딱 봐도 as much as 어, 또 원급 비교 사용해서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래서 매우 많이 원급 비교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자, 요러한 것보다 요쪽 뒤에가 이제 as 이하로 들어야 돼. 자, 남은 것이 없는 사람들. 음. 자, 여기에서 들어, 자, those who라는 표현이 뭐뭐한 사람들이라는 표현이죠. 일단 그거 하나 알아두고, 자, 일단 들어가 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사람도 필요로 하지 않는다가 nobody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자, nobody need 부정을 쓰면 안 되고 need는 원형 어, 긍정으로 써야겠죠. nobody에서 벌써 이제 부정이 들어가니까. 자, 그 다음에 그것을 음, it을 사용했고요. it은 미소죠. 자, 그 다음에 as much as 그 다음에 남은 것이 없는 사람들. 야, 여기서 이제 남은 것이 없는 사람들이라는 표현 들어간 거 보니까 have nothing. 그 다음에 left. 남은. 여기는 피피로 들어간 표현이 되는 거예요. 남은. Have nothing left. Nothing left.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자, 줄이라는 표현, 기, 어, to give라는 표현, to 뭐뭐 하리니까 to부정사 표현 to give를 사용하면 되겠죠. Have nothing left to give. 여기 to give는 nothing을 꾸며주는 표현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 so를 쓰래. 자, so를 하나 써야 되는데 so를 어떤 so를 바꿀 수 있을까요? 앞쪽에 있는 이 as를 so로 바꿀 수, 바꿔줄 수가 있겠죠. 어, 그 다음에 또 none을 쓰래요. 어, nothing 대신에 none. 그래서 이 none이라는 표현이 꼭 사람에 대해서만 사용되는 거는 아니라는 거. 그래서 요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현대인들이 그들의 자유를 자연스러운 것으로서 보는 것처럼, 자, 요거 뭐뭐처럼 음, as라는 표현 사용 들어가면 되겠죠. 중세의 평민들은 왕의 지배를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음. 자, 그래서 여기도 as as 원급 비교 들어가는 표현 사용하면 되겠고요. 자, 중세의 평민들이 당연하게 여겼다가 동사, 왕의 지배가 목적어가 되겠죠. 음. 자, 중세의 평민들은 주어가 되고, 근데 먼저 이건 나와 있으니까, 자, take A for granted 사용 표현에서, 자, 시제는 과거 시제 써줘야겠죠. 중세의 평민들 얘기니까. 자, 왕의 지배, the rule of the king.
For granted. 그 다음에 여기요. As, 자, 현대인들이 contemporary, 그 다음에 보다, 현대인들이 그들의 자유를 자연스러운 것으로서, 자연스러운 것으로서 뭐뭐로서니까 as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as neutral, 어, as natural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 여기서 as natural, 어, 전치사 as 다음에 어떻게 형, 명사가 아니라 형용사가 들어오나요? 예, 전치사 중에서 특이하게 as는 그 뒤에 꼭 명사가 아니라 이렇게 형용사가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에 as가 as as 원급 비교라 그러는데 앞쪽에 아직 as를 안 썼죠? 어, 그냥 이렇게 생략을 해도 되긴 하는데 만약에 as를 써야 된다라고 하면은 as는 여기에 들어가 줘야 됩니다. 자, 영국 정부는 아프가니스탄에 더 많은 병력을 보낸다. 그리고 한국 정부도 그러한다. 자, 한국 정부도 뭐뭐한다. 나도 그러한다. 어, so do I라는 표현 적용해가지고 사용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한국 정부, I 대신에 한국 정부 어, 사용하면 되니까 so does, 삼 인칭 단수니까 so does the Korean government. 네, 이렇게만 쓰면 안 되고요. 그리고도 꼭 넣어줘야 돼요. 절과 절을 두 번 이으려면 and 접속사가 필요하겠죠? 자, 루시는 앤이 그러한 것보다 더 많이 놀랐다. 자, 그러니까 어, more 사용해주면 되겠다. 그지? 더 많이니까. 그러니까 Lucy was more surprised. 그래서 more 그 다음에 이제 than 쓰면 되는데 이렇게 써주면 more를 꼭 여기다가 쓰는 친구들 있더라고. 여기다 써도 뭐 틀리다라고 말하긴 그런데 여기서 더 많이 놀랐다라는 표현 여기다 써줘도 좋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가 쓰는 게 더 일반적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앤이 그러한 것보다 라는 표현에서 was하고 an은 자리 바꿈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그렇게 되면 이제 대동사 다음에 도치가 되는 형태가 되겠죠. 음, 그래서 than과 as 뒤에는 비교급 도치 많이 이루어진다고 했죠. 자, 너의 인터넷 연결의 속도는 그것이 과거에 그러했던 것보다 더 중요할 것이다. 자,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동사가 되고 과거에, 자, 그것이 과거에 그러했던 것보다 어, than 표현 사용해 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중요할 것이다니까 여기는 matter 써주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더 많이니까 more than, 어, more 꼭 써줘야 돼요, 이거. 어. 자, 그 다음에 과거에 그러했던 것보다, 근데 it을 또 써줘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에 it 어, was 이렇게 쓰면 안 되고 did 써줘야겠죠? 이게 이제 대동사가 되어서 뭘 대신 받아줄까? matter를 받아주고 있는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의 it은 인터넷 속도, 연결 속도를 받아주고 있는 거고요. 자, 단어는 그들이 작가들에게 그러하는 똑같은 것을 독자들에게 정확하게 의미하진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작가들에게 의미하는 똑같은 것을 독자들에게는 정확하게 의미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 작가가 쓴 말을 독자가 완벽하게 백 퍼센트 이해하기는 좀 힘들겠죠. 자, 독자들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즉 배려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고 있네요. 자, it is important to think of the readers because words often do not mean exactly. 어, 자, 그러니까 의미하지는 않는다. 정확하게 의미하지는 않는다. 자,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때문에 because절의 표현이고, 자, 의미하지 않다가 동사, 음, 똑같은 것이 목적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독자들에게 전치사 to 사용해가지고 나타내주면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 음, 단어는이 이제 because절의 주어였고요. 여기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이렇게 후치수식. 자, 그러하다, 의미하다, 이게 동사 이 번이라고 할게요. 음. 자, 작가들에게, 아까 독자들에게로 마찬가지로 전명구로 나타내면 되겠고, 여기는 주어로. 그러니까 주어가 있다는 뜻이니까 이 표현은 that절로 만들어주면 되겠다. 자, do not mean exactly 똑같은 것이니까 the same thing. 그 다음에 어, 독자들에게 to the reader. 음, 근데 작가들에게 의미하는 요 표현을 넣어줘야죠. that절이를 써줘야 된다라 그랬고, 그들이. 근데 요게 이제 단어들을 이걸 받아줘야 되니까 어, they로 받아줘야겠죠. 자, 의미하는 they mean to the writer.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자, 그런데 do 동사를 쓰래요. 어디를 do로 바꿔야겠어요? 당연히 동사 들어간 데는 여기밖에 없으니까 여기를 do로 바꾸면 되겠죠. 근데 이거는 mean을 대신하는 대동사가 된 거야. 앞쪽에 mean이 있었지?
자, 인간의 몸은 그것이, 즉 몸이 민물이나 바닷물에서 그러한 것보다 유사에서 더 부유성이 있다. 어, 그리고 어, 그러니까 the human body is more buoyant in quicksand than it is in fresh or ocean water. 자, 그리고 수영장이나 바다의 표면에서 그것이 그러한 것보다 유사에서 뜨는 것이 더 쉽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 여기는 이제 분사구문으로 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그냥 그 그리고 의미한다 이런 식으로 접속사를 넣어가지고 해석을 했네요. 자, 하여튼 우리가 유사에서 더 뜨는 것이 더 쉽다. 그러니까 it is actually easier. 자, 유사에서 뜨는 것. 요거를 이제 진주어로 사용하면 되겠죠. 음, it is 이렇게 나왔으니까 actually easier to float. 유사에서 뜬다. 뜨는 것은 to float on quicksand. 여기는 이제 뜨다, 뭐뭐 위에 뜨다라는 표현이니까 전치사 on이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than 표면에서 그러한 것보다, 이제 뭐뭐한 보다라는 뜻이니까 than이 들어가 줘야 되겠고, 표면에서 수영장이나 바다의, 여기는 이미 나와 있으니까 on the surface. 근데 it을 써야 되죠? it을 어디다, 그것이 그러하다. 그러니까 it 그 다음에 자 float를 받아준다 그래가지고 do, does를 쓰게 되면은 틀리는 거예요. is를 써야 됩니다. It is. 그래서 여기에서의 it is는 앞쪽에 나와 있던 it is easy to float 여기까지 받아주는 거예요. 근데 앞에 비동사가 있기 때문에 꼭 비동사로 받아줬어야 되는 겁니다. 어. 요렇게 여기가 이제 비동사 있는 표현이니까 비동사로 받아줘서 is를 써야지 does를 쓰게 되면 틀리는 거예요. 자, 우리가 작은 오두막에서 살아야 하고 성을 차지하고 있는 귀족에게 굽혀야 하고, 그러나 우리가 우리와 동등한 사람들이 모두 우리가 그러한 것처럼 사는 것을 목격한다면 그러면 우리의 상황은 정상으로 보일 것이다. 쌤은 그래도 이렇게 살고 싶지는 않습니다. 자, 하여튼 자, 사, 살다 어, 것을 목격한다면 여기 이제 표현이겠죠. 그럼 요 표현은 여기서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살다 누가? 이 사람들이. 그 다음에 사람들이 모두, 모두까지는 여기 있네요. 우리가 그러한 것처럼. 그럼 여기 안에 또 다른 이 두 번째 표현이 들어갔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그지? 자, 그 다음에 뭐뭐처럼이니까 as. 어, 여기 as 있네요. exactly는 한 번만 들어가는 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에는 어, 주어는 이미 나와 있었으니까 our equals all 이제 동사 살다 live. 그 다음에 우리가 그러한 것처럼 exactly as 이거는 안 쓴다 그랬죠?
As we, 우리가 그러한 것처럼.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하다는 얘기는 우리가 사는 것처럼인데 음, live를 대신 받아줘야 되니까 do를 써주면 되겠죠. 음, 대동사죠, 대동사. live를 대신 받아주는. 자, 사실 규칙적으로 낮잠 자는 사람의 뇌는 그러하지 않은 사람들의 그것들보다 더 활동적이다. 어. 자, 그러면은 더 활동적이다 라는 표현이 동사가 되면 되는데 active가 활동적인이죠. 그러니까 이거 이제 비동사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지. 음, 그러니까 어, more is more active. 비동사 사용해서 is more active. 자, 뭐뭐보다 어, than 사용하면 되겠고요. 그러하지 않은 사람들의 그것들보다. 여기가 이제 than이 되겠지. 자, 규칙적으로 낮잠 자는 사람의 뇌는, 자, 여기 of를 두 번이나 써야 된다니까 이것도 of로 나타내야겠다. 그지? 그러니까 뇌가 주어고 사람의 뇌. 어, the brain of people 사용하면 되겠다. 자, 그 다음 음, 사람들의 뇌니까 이걸 복수로 나타내 줘야 되겠네요. 자, 규칙적으로 낮잠 자는 사람. 이렇게 꾸민데 낮잠 자다가 동사. 어, 규칙적으로는 regularly 사용하면 되겠죠? 어. 자, 그러면 in fact, the brains of people. 자, 규칙적으로 낮잠 자다라는 표현은 동사 먼저 쓰고요. napping regularly 이렇게 쓰면 되겠지? The brains of people napping regularly are, 이제 복수가 돼야 되니까요. are more active. 자, 근데 일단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여기서 who를 써야 된대. 지금까지 who가 한 번도 안 들어간대요. who를 어디다가 넣어주면 될까? 어, who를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지, who가 없을 때는 이렇게 후치 수식이었는데 이제 주격관계대명사 절로 바꾸는 거예요. 어, 주격관계대명사절이니까 주어가 없는 구조죠. 근데 이렇게만 쓰면 될까요? 안 되죠. 비동사까지 who are napping 이렇게 써줘야지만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의 구조가 되지. 어. 그래서 who are napping regularly 이렇게 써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who nap 음. 진행 시제 안 쓰고 그냥 who nap 이렇게 쓰면 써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하지 않은 사람들의 그것들보다 than, 자, those 그것들, those of people who don't 이렇게 써주면 who를 두 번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의 don't는 대동사지. 그래서 don't nap regularly 요 표현 대신에 대동사 don't를 쓴 것 뿐이죠.
자, 이 일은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단지 절반만큼 긴 시간이 걸렸다. 어. 자, 이제 배수사 원급 비교 사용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이 일은 this job. 자, 시간이 걸리다라는 표현, take 동사, 시, 시제는 과거죠. took. 자, 단지 절반만큼, only라는 표현이 단, 단지니까 only half. 자, 배수사 원급 비교에서는 as as 앞에 배수사를 써줘야죠. 자, 길게 long이라는 표현 쓰면 되겠고요. As I had 있으니까 had expected. 여기는 이제 과거 완료 시제를 써준 거죠. 자, 그것은 이전 것보다 약 삼분의 일에서 절반 정도 더 길다. 어. 이, 이번에는 근데 저기 than, as as를 쓰는 게 아니라 than을 써야 되는 거보네. 그지? 그럼 이전 것보다는 than the previous 어, one 사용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삼분의 일에서 절반 정도 longer 라는 표현 쓰면 되겠고, 근데 삼분의 일에서 절반 정도니까 from a third, a third를 쓰거나 one third를 쓰거나 똑같겠죠? From A to B 더 길다, longer than the previous one. 어. 그래서 이럴 때 one은 사람이 아니라 것이라고 해석되는 거지. 그런데 여기서 생략 가능한 게 있어요. 뭐가 생략 가능할까? 바로 요게 생략 가능하죠. From A to B에서 from은 종종 생략을 하죠. 자, 옥수수 에탄올은 개솔린만큼 공기를 오염시키는 것에 대해선 나쁘다. 자, 여기서 뭐뭐에 대해서가 for를 쓰라는 뜻인가 봐요. 음. 그러니까 it's just, 자, 뭐뭐만큼이니까 as as 어, 원급 비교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as bad, 그 다음에 공기를 오염시키다, pollute the air. 전명구로 써줘야 되겠고요. 동명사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공기를 오염시키는 것에 대해서를 for polluting the air 라는 표현을 썼는데 요거는 여기 들어가도 되고요. 이 뒤로 들어가도 돼요. 근데 여기 이제 마침표가 있으니까 요 사이에다가 넣어준 겁니다. 이런 식으로 as as 사이는 길게 만들 수도 있어요.